안녕하세요. BTBS의 Jay입니다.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example을 기준으로 더 싼 이자율의 대출 상품으로 갈아타면 정말 이득인지에 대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번 시간에 들었던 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현재 에이치에스비씨의 오 년 Fixed Posted Rate가 사 점 구사 퍼센트인데 이 금액 중 이 점 구오 퍼센트를 할인받아 일 점 구구 퍼센트 이율에 계약을 한 이후에 약 이 개월 만에 이율이 하락하여 일 점 오 퍼센트짜리 상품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육만 팔천오백십사 불이 남은 밸런스의 현재 대출을 파기했을 때의 벌금을 Discounted IRD 방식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약 만 사천사백십일 불 정도가 되었습니다. 그럼 이제부터 이렇게 벌금을 내더라도 대출 상품을 옮겨 타는 것이 과연 이득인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우선 영 점 오 퍼센트 낮은 이자율의 대출 상품이 과연 얼마나 많이 save가 되는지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. 원금의 십오 퍼센트만 down pay를 하는 방식은 동일하기 때문에 Insured five-year Fixed Closed 대출 상품으로 갈아타는 것과 같아서 다시 대출 보험을 받아야 합니다. 즉 밸런스 금액인 육만 팔천오백십사 불의 이 점 팔 퍼센트 금액인 만 칠천삼십팔 불 삼십구 센트를 보험가입금으로 다시 내야 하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해 이 금액이 밸런스에 추가되게 돼서 최종적으로 principal의 금액은 다시 원금의 금액은 육십이만 오천오백오십이 불 삼십구 센트가 됩니다. 이곳에 기존 이율과 새로운 이율의 차이를 곱하면 매년 최대 약 삼천백이십칠 불을 아끼게 되고 오 년 계약 기간 동안 약 만 오천육백삼십팔 불의 이자를 아낄 수 있게 됩니다. 사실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이 금액보다는 약간 낮은 금액을 saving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보험을 다시 듦으로써 밸런스가 늘어났기 때문이죠. 이제 refinancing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기본적인 부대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refinancing을 받기 위해서는 집평가를 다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집평가비, 즉 appraisal fee가 약 삼백 불이 들고 변호사비, legal fee가 약 육백 불, 거기에 티디 같이 collateral 방식을 사용 중이시라면 모기지 discharge fee도 벌금 이외에 내야 합니다. 이 금액은 지역별로 그리고 은행별로 다 다른데요. 온지에 있는 HSBC 은행 같은 경우는 약 이백오십 불이 차지됩니다. 자, 그럼 refinancing을 하게 됨으로써 지불해야 하는 모든 금액을 다 더해 보겠습니다. 기존 모기지를 파기해서 내야 하는 벌금 만 사천사백십일 불, 기존 모기지 discharge fee 이백오십 불, 새로운 모기지 보험 가입 금액 만 칠천삼십팔 불 오십구 센트, 새로운 모기지 계약을 위한 부대 비용 appraisal 삼백 불 플러스 legal fee 육백 불입니다.
이 부대 비용은 가끔 waive를 해주는 은행이 있지만 다 해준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늘 고려해야 합니다. 이런 모기지 상품에 이런 캐시백 프로모션이 달려있는 경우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이 금액은 바로 이런 부대 비용을 위한 것이죠. 즉 부대 비용도 은행에서 다 낼 테니 걱정 말고 넘어오라는 의미죠. 만약 캐시백 프로모션이 없는 경우는 은행에서 저런 부대 비용들을 waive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여하튼 total 금액은 삼만 이천오백구십구 불 오십구 센트이네요. 즉 이 금액보다 많이 save가 된다라면 그때 refinancing을 하는 보람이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러나 이 예제에서는 만 오천육백삼십팔 불 정도밖에 더 save할 수 없기 때문에 옮기는 것이 오히려 큰 손해를 야기하게 되는 겁니다. 만약 이십 퍼센트 이상 down pay를 해서 보험금을 다시 내지 않아도 되는 경우라 할지라도 최대 약 천 불 정도밖에 saving이 되지 않는 겁니다. 모든 결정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만약 자신의 모기지율이 너무 높다라고 생각돼서 refinancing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신 후 정말 대출 상품을 이동함으로써 이득이 큰지 직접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모기지 영상 시리즈 마지막 편입니다. 앞으로 새롭게 배우는 내용이 있을 때마다 하나씩 더 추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